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 증권TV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25년도 2월 8일 오후 1시 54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필옵틱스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옵틱스의 주가가 최근 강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거래량 또한 강하게 유입되고 있어서 여기에서 추세를 돌렸다는 것이 사실상 아주 명확한 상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리기판은 전반적으로 아주 강한 이슈를 가지고 있죠. 항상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글로벌적인 이슈를 갖고 있는 종목들을 다루는 것이 큰 수익을 내기가 쉽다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면 글로벌적인 이슈가 무엇이 있느냐? 일단은 엔비디아를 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이 엔비디아의 뒤를 이을 기업이라고 지금 불리고 있는 브로드컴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브로드컴은 직접적으로 유리기판에 뛰어들겠다라고 했고, 최근 SK의 최태원 회장이 엔비디아의 젠슨황 대표를 만나서 유리기판 팔고 왔다라는 이야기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어서 삼성전자까지도 본격적으로 우리 유리기판에 뛰어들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에다가 HBM을 공급하지 못함으로써 힘든 시간을 좀 보내고 있었죠. 그 해결책, 그 타개책으로 유리기판을 사용하겠다라는 것이고, 이 유리기판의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놓친다면 향후 반도체 흐름은 전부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최근에 외국인들의 유입세와 더불어서 강하게 주가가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떨어지던 종목들도 하방 경직이 일어나면서 상승 구간으로의 돌림을 갖추고 있는데, 이러한 시점에 향후 우리나라 주식의 대표 주자가 될 반도체, 그죠? 이미 대표 주자였고 다시금 그 명성을 떨칠 반도체 차세대 먹거리인 유리기판을 놓친다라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주식을 할 생각이 없다라고 봐도 되겠죠. 그런데 이 필옵틱스의 주가가 상승세를 5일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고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인데, 주봉 차트를 조금 보시게 되면은 이전 저항대역 구간을 강하게 돌파한 상태라서 어디까지 이 상승세가 이어질지 이 종목의 가치를 명확하게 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 적정 가치를 분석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사실 5초면 되거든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커뮤니티 탭을 클릭을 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전 이거 지표 받았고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어요 라고 두 달 전부터 해서 116분이 댓글을 통해서 이 채널 진짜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또한 이런 자료 받아가심으로써 여러분들의 계좌를 우상향시켜 나감과 동시에 제 채널 또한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어려운 거 아니니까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받으셨을 때, 자료 받으셨을 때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 채널의 투명성도 올라가고, 그러면 그 투명성을 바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도 스스럼 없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실 수 있겠죠. 왜냐하면 제 채널 조회수가 100회가 나온다라고 하면 70에서 80분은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고요. 심지어 그분들은 2분에서 3분 만에 영상을 끄고 나가십니다. 그러면 저는 제 채널을 구독하지조차 않고 제 채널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날 며칠 몇 개월을 밤새어 연구하고 만든 자료를 통해 산출한 적정 가격을 그대로 공개를 해야 된다라는데, 이게 자본주의 시장의 이치에 맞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따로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만 요 자료, 요 필옵틱스의 적정 주가를 알아낼 수 있는 자료 드린다는 거고, 귀찮은 작업하셨으니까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까지도 적정 주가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자료를 전달 드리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남겨서 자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영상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대응 가능하시게끔 기술적인 분석 들어가자면, 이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이 자리를 아직 돌파를 했는데도 이때 거래량을 상회하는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가가 한 차례 눌렸다가 갈 수는 있는데, 일봉 차트 상에서 지금 강한 상승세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 가격 구간을 이탈하지 않으면 요거는 정말 지속적인 상승이 강하게, 예전에 에코프로가 강하게 치고 올라갔던 것처럼 지속적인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안전마진 그리고 적정 가치를 반드시 파악하시고 종목을 끌고 나가시기 바라며, 그것은 엑셀을 통해서 단 5초만 투자하셔도 하실 수 있는 건데 이 5초가 귀찮으신 분 안 계시겠죠. 그래서 엑셀을 통해서 적정 가치 좀 확인하시고요. 이 종목 대응해 나가시기 바라고, 혼자서 대응하는 게 겁이 나고 요번에는 진짜 수익 잘 내야 되는데 라고 답답해하고 계시는 분들은 필옵틱스 대응이라고 010-5741-1740 번호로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에 맞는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해서 조치가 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